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제 옆자리에는 세종특별자치시 경제부시장을 맡고 있는 이준배 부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창조와 저도 해야 돼요. 인사드려야 되죠.
<laughs>
시청자분들에게 오랜만에 인사드려야 되니까.
인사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TV뉴스.
한국 TV 뉴스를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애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수도 세종특별자치시 경제부시장 이준배입니다.
네. 자, 뭐 어제 막 나온 뉴스를 보면,
네.
세종시의 이제 공무원들, 직원들이잖아요.
네네네.
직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그분들의 능력을 좀 이끌어내는 그런 인사제도를 그분들에게 맡기는 그런 전략이 막 나와서 지금 관심들을 갖고 있어요. 그게 무슨 제도입니까, 그게?
예. 우선은 그걸 제도라고 좀 얘기하는 건 좀 조금 너무 앞서간 얘기 같고, 이벤트는 아니고요.
이벤트입니까, 그럼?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사라는 게 좀 공정해야 되고, 또 인사라는 게 누구나 인정하고 수긍을 해야 되는 게 사실인데, 오죽하면 인사가 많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인사가 만사죠. 예.
그러니까 사실 공직사회에서의 인사라는 게 상당히 뭐 다른 인사도 다 중요하지만 이 공직사회 인사는 상당히 또 더 중요하고 예민합니다.
예. 네. 네.
예, 상당히 또 예민하고, 그래서 시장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최민호 시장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뭐 직원들 대상으로 해서 어떠한 유능함이라든지 아니면은 성실함이라든지 이런 직원들을 추천받으시겠다라는 뜻이기는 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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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직원들끼리 추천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에 앞서서 좀 더 우리가 좀 그 배경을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번 인사의 특징은 3D 입체 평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예, 다면 평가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다면이네. 다면 평가.
예, 그래서 다면 평가의 한 부분입니다.
예.
이것도.
네.
그러니까 시장님께서 뭐 이걸 토대로 해서 모든 인사를 하겠다 이렇게 이제 확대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직원들이 성실한 직원을 추천해주고 유능한 직원을 추천해주고 또 같이 일하고 싶은 직원을 추천해주면 그 추천한 그 추천 인사를 내용을 시장님만 이제 보시겠다는 거예요.
네. 네.
뭐 부시장이다 아니면 기조실장이다 뭐 실국장도 아무도 아니고 시장님만 오로지 인사에 참고하시겠다는 뜻이고, 그 이전에 이제 가고 싶은 부서도 뭐 10개 정한다든지, 그리고 또 가점 부서라고 그래서 좀 일이 내가 가면 너무 힘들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서, 이건 뭐 이런 가점 부서, 예, 가점 부서로 분류되는 뭐 또 부서, 또 그 부서에 나는 가고 싶습니다 하면 본인이 이제 직접 가겠다라고 하는, 예, 이런 이제 apply를 하면 그것을 또 다양한 상사도 평가하고 부하 직원도 평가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인사를 시장님께서 이제 그 입체평가, 3D 입체평가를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큰 틀에서 이번 그 직원들에게 물어보는 이 편지, 인사 편지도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아. 음. 네. 음. 네. 음. 아. 음, 네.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추천을 잘 받아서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조직 문화를 좀 쇄신을 꾀하는 그런 역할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시장님하고 인터뷰도 해봤는데 시장님은 뭘 이렇게 갖고 하는 걸 싫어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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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맞습니다.
다 던지고 그냥 이렇게 질문하는 걸 참 좋아하시더라고.
네, 예, 예.
그게 하나의 자신감입니다, 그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이게 이제 지난달 얘기인데 10월 4일인가요?
네네.
그때 이제 그 미래 전략의 뭡니까? 비전 선포식이라 그래서 딱 이게 소매 걷어 붙이고 청바지만 안 입었지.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런 분위기로 해서 굉장히 참 자신감 있어 보이고 믿음직스러웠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 내용들을 사실 세종 시민들이 잘 몰라요. 예. 그러니까 뭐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수도 세종이다 뭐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마침 여기 이제 요 내용을 우리 부시장님 왔으니까 좀 간략하게 이제 한번 보면서 한번 좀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설명 가능하겠죠?
네네. 네네. 예, 예, 예. 예, 우선은 이제 정확하게는 10월 8일이 이제 시정 4기 출범 100일이 되는 날이었고요.
<laughs> 예. 아, 예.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10월 8일 공교롭게 이제 토요일이어서 저희가 행사를 10월 4일로 좀 당겨서 시민들께 이제 우리 최민호 시장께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그런 이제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미래전략 수도 계속 얘기를 하는데 과연 미래전략 수도는 무엇이냐부터 시작해서 그걸 위해서 어떤 실천 목표들을 가지고 또 세부 과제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통해서 그럼 2030년에 세종시는 어떤 모습인지, 예, 이런 것들을 시민들께 보고드리고 그렇게 본인께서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했던 그 내용인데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거를 또 실행에 옮기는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서 시장님께서 얘기하신 것보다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좀 하여튼 잘 시민들께 한번 더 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제 또 그 시장님 브리핑이 또 있었잖아요. 그래서 미래 전략 비전의 20대 전략 과제라고 나왔는데 결국에는 여기랑 다 연결되는 겁니다.
네네네. 네. 예, 예, 다 연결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화면을 또 보면서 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직접 한번 움직여 보시죠.
네, 그렇게 보시는 것처럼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 세종이라고 하는 큰 대선언이죠.
네. 네.
예, 그런 선언을 시민들께 하셨고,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세종시 미래 어떻게 앞당길 거냐, 그리고 왜 도대체 미래전략 수도, 미래전략 수도 하냐, 그리고 이번 시정 4기에 20대 전략 과제가 있는데 그 전략 과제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러고 나면 우리 미래전략 수도의 세종시의 모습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날 시민들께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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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종시의 탄생은 사실은 이 큰 두 가지의 미션을 갖고 탄생을 했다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비전이죠.
네.
하나는 네, 국가 비전과 지역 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예. 네.
국가 비전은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측면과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국가 경쟁력 강화라고 하는 큰 이제 미래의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비전이 있고요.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우리 세종시만의 도시 비전이 있습니다. 지역 비전이 있는데 첫 번째가 자족 기능에 대한 확충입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도농 상생 발전, 그리고 시민 삶의 질 향상. 이게 크게 세 가지가 지역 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한번 넘겨보시죠. 네.
그래서 그 우리 이제 국가 비전을 이렇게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토의 균형 발전은 행정수도 완성 기반 조성입니다.
네.
그걸 위해서 2027년도에 대통령 세종직무실이 내려오고 그리고 국회 세종의사당이 내려옵니다.
네.
거기에 중앙행정기관들이 추가 이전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한 행정법원, 그러니까 지방법원의 이제 법원 설립도 활발하게 협의 중에 있고,
네. 네, 이번에 뭐 법원 처장님 만나서 또, 예, 예.
법제처장 만나서 긍정적으로 논의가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국가 경쟁력 강화인데요. 우리 시를 이제 미래의 혁신 testbed city로 만들어야 되겠다.
네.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서 과학과 기술을 육성할 수 있는 그런 도시, 그리고 문화와 예술 중심 도시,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라고 하는 대통령 공약 사업이기도 합니다만은,
네. 오늘 오전에 행사했던 거는 글로벌 청년, 뭐죠?
그거는 이제 오늘 했던 아침에 했던 거는 청년 취업 박람회.
예, 예. 취업 박람회.
예, 우리 지역에 있는 우수 기업들과 청년들의 일자리를 매칭해주는 그런 매칭 박람회를 오늘 오전에 했습니다.
예. 예, 청년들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제는 청년이 해결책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경청회.
청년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아, 미래죠.
예.
아주 세종시 미래고 대한민국 미래.
아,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이제 우리 그 세종시만의 이제 독창성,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한글 문화 수도.
예. 네.
그 세종이라고 하는 세종시의 세종을 누가 이름을 아니 그러니까 세종을 누가 이름 져준지 아십니까?
세종시가 한글 문화입니다. <laughs>
세종시.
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져주셨습니다.
아, 국민이,
예, 예. 이거를 그 이름을 공모했어요. 그 공모를 해서 행정수도를 이름을 뭘로 질까요?
다른 이름 여러 가지가 많이 있더라고.
많이 있는데 이제 세종시, 이렇게 세종의 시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한글 문화 수도가 돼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가 비전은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지역 비전, 앞서 말씀드린 이제 지역 비전은 이제 크게 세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이제 자족 기능에 대한 확충인데요.
네.
자족 기능 확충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제 경제 자유구역, 이제 세종, 대전 경제 자유구역 지정을 저희들이 지금 한참 준비를 하고 있고 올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 지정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결정이 될 걸로 보고 있고요.
네. 네.
현재 국가산업단지도 얼마 전에 이제 농림부의 절대농지 관련 협의가 조금 난항을 겪고 있었는데 잘 어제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가산업단지의 산단 조성에 지금 첫 번째 이제 허들은 넘었고요.
음. 네.
이제 그 이후에 뭐 이제 또 따로 얘기하겠지만 이제 지역 주민들과의 어떤 보상 문제라든지 합의 문제, 이건 또 별개의 문제로서 우선 국가산단에 필요한 그런 어떤 행정협력은 마무리가 됐다.
네. 네. 음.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기업 유치를 하는 이런 일들을 좀 진행을 하면 자족 기능 확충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기업 유치 요즘 많이 했다고 얘기 들었는데, 예.
예, 좀 뭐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KTNG도 있고, 저희들이 좀 앞서서 뭐 산업단지 내에 기업들이 다 유치가 돼서 유치된 기업들과 또 같이 모여서 세레모니도 했고, 또 기업들을 성장시키기 위한 기업 성장 유지 전략도 저희들이 좀 최선을 다해서 정책적으로 좀 녹여내고 있고요.
예. 예. 네. 네. 음. 오늘 뭐 기업인들하고 얘기 좀 낮에 나눠보니까 이 세종시 여기 딱 그 지금 신도시 여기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좀 외곽에 신경을 많이 써달라는 주문도 좀 있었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역 비전에 보면 도농 상생 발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가 만드는 도시, 신도시가 있고 또 조치원 북부권, 세종 북부권이 결국은 우리 시가 상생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또 성장을 시켜야 될 그런 노력들을 해야 되는 곳이죠.
네. 네.
그래서 신도시는 첨단 미래형 도시 기반을 좀 만들어서 뭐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싱가포르형을 좀 추구하고, 또 읍면 지역은 좀 역사성을 살린 요즘 뭐 젊은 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레트로시티. 그러니까 local content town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서울과 세종을 균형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종과 이게 조치원 북부죠.
그래서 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요것도 참으로 중요하다. 여기가 먼저 선결 과제다.
아, 그럼요.
<laughs> 예.
앞서 얘기한 국가 비전에 있는 국토 균형 발전이 그 서울과 지방 간의 균형 발전을 얘기하는 거고요.
예. 네. 네.
지역 비전에서의 도농 상생 발전은 우리 지역 내의 균형 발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민 삶의 질을 향상하겠다.
네.
그래서 내 집 마련의 기회도 확대하고, 또 특히나 이 가치 소비, 이제 소비를 가치 있게 할 수 있게끔 하는 정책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정책의 핵심이 육아 돌봄 지원이라든지 교육, 의료, 복지 서비스를 좀 강화하는, 그리고 취약계층, 취약 세대라고 할 수 있는 노인이나 장애인 등에 대한 맞춤형 지원, 또 특히나 지금 가장 큰 문제인 교통 문제, 네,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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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 문제 해결. 예, 아까 우리 도승구 그 간사님하고도 좀 말씀 많이 나눠봤는데 좋은 얘기 많이 나왔으니까 교통 문제에도 이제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왜 이렇게 미래전략 수도인가에 가장 중요한 5대 전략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5대 목표가 있는데,
보통 미래 중심 수도라고 하는데 왜 전략이라는 말을 썼을까라는 얘기를 많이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수도자가 붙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세종만의 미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세종이 책임지고 또 그렇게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그 탄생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비전이.
네.
그래서 미래 전략 수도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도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죠.
네.
그래서 5가지 뭐 자족경제 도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자족경제, 한글사랑, 교육특구, 그다음에 의료복지, 문화예술, 이렇게 5가지의 도시의 어떤 그 모습을 저희들이 이제 미래전략 수도의 모습으로 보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 시민들이 계속 얘기하시는 행정수도 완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건 뭐 앞서서 말씀드린 이제 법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다 저희들이 준비했고, 준비됐다면 이제 다음에 법을 바꾸는 것은 조금 더, 예, 수월하겠죠.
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리 아까 앞서 말씀하신 이게 세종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도 고민해야 되는 수도로서의 역할을 해야 된다.
네.
예, 그래서 미래 전략 수도, 그 다음에 우리 도시를 다른 이제 뭐 그 인도네시아나 이렇게 지금 인구 밀집 내지는 수도 이전에 대한 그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는 글로벌 진출에 대한 부분도 고민해야 된다.
예. 예. 음.
그래서 우리 세종시가 국제 도시 마케팅의 모델이 돼야 된다.
네.
이게 이제, 예, 세종의 미래 모습이죠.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왜 이제 미래 전략 수도인가에 대한 이제 이야기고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20대 전략 과제인데 첫 번째가 자족경제 도시의 이제 완성인데, 2023년에 저희들이 세종 경제자유구역이 이제 세종 승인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우리 세종 쪽만 보면 세계 경제자유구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국가 스마트 산단, 그다음에 스마트시티 국가 시범도시, 도시첨단 산업단지, 이 세 개의 구역을 경제자유구로 저희들이 지정을 할 거고요.
네.
그 안에는 ICT 기반의 이제 첨단 산업들이 들어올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UAM이라고 하는 Urban Air Mobility, 예, 드론 택시 얘기하는 거고요.
네. 예, 예.
또 자율주행차 실증을 통해서 우리 스마트 시티에 자율주행이 실질적으로 운행될 수 있는 첫 번째 도시가 돼야 되겠다.
네. 음.
그리고 우리 세종을 이제 메타버스, 그리고 디지털 트윈 시티, 그리고 소부장이라고 하는 신소재 산업 쪽으로 저희들이 이 경제 자유구역 내에 육성 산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2대 전략은 자족경제도시의 2대 전략은 이 산업단지 조성 및 기업 유치입니다.
네.
그래서 크게 이제 산단을 4개를 저희들이 조성을 하고 있는데 3개를 하나가 세종 스마트 국가산단입니다.
네.
연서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종 테크밸리 도시첨단 산단인데 4-2생에 지금 있고요.
네. 네.
일반 산단은 스마트 그린 세종 벤처밸리 복합산단으로 해서 소정, 전동, 전이에 저희들이 구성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앞서 말씀드린 이제 저희가 세 가지 특구를 지역하고 있는데 경제자유구역 특구, 그다음에 이제 기회발전 특구, 교육자유특구 이렇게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교육 그 첫 번째 이제 기회발전 특구가 산업적인 자족 기능의 핵심 또 특구 지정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는 사이버 보안 그리고 공공 데이터, 그다음에 인공지능 같은 ICT 소프트웨어 중심의 이런 그 특구를 저희들이 지정을 받을 건데요.
네. 네.
기회발전 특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중요한 이제 그 베네핏이 첫 번째가 규제 프리 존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세제 혜택, 입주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이 상당히 그 폭넓고 광범위합니다.
네. 예. 예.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요.
예.
우리가 산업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정한다.
국가가 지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지역 지정.
국가가 지정하는 것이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사이버 보안과 공공 데이터, 특히 이제 공공 데이터 중에 전략 데이터들을 저희들이 조금 다룰 수 있는 산업이다.
알겠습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내용은 지금 세종특별자치시의 이준배 경제부시장이 지금 시정사기 20대 전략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laughs> 예, 이게 약간 라디오 느낌이네요.
예, 얼굴이 안 나와서 지금.
<laughs> 그러니까 예, 이게 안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안 보이는 TV. 근데 세 번째 자족경제도시를 위해서 세 번째 저희들이 과제를 갖고 있는 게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 조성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너무 큰 사업이라서 두 개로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 단계는 accelerator cluster를 조성하는 문제인데, accelerator라는 게 이제 법적으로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상 초기 창업기업을 발굴해서 투자와 보육을 하는 전문 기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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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내에 한 370여 이제 accelerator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런 accelerator를 최소 10개는 우리 지역으로 유치를 해야 되겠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투자도 지금 없습니다.
예. 예.
펀드가 저희가. 근데 이번에 이제 시장님께서 미래 전략 펀드라고 하는 200억짜리 펀드를 저희들이 이제 조성을 해서 그 펀드를 통해서 accelerator cluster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시드 머니로 저희들이 만들 거고요.
아, 그래요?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잘 준비되면 청년 창업 빌리지 사업을 이제 저희들이 할 건데, 그 핵심은 직주 근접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안에 조성되는 이 창업존 안에 창업에 필요한 뭐 오피스부터 보육시설뿐만 아니라 정주할 수 있는 정주 여건까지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글로벌과 로컬, 그래서 글로칼, 예, 글로칼의 어떤 그 환경을 조성하겠다.
아, <laughs> 그래요? 음. 네. <laughs> 아, 그래요? 음. 아니, 처음 들어보네, 글로칼.
예, 예, 환경을 조성하겠다.
<laughs>
그래서 외국인 창업자들도 우리 세종에 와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4대 과제가 세종 스마트 시티 조성인데요. 원래부터 우리 또 이 세종시는 계획된 도시이기 때문에 스마트하게 만들기 위한 이제 여러 가지
네. 스마트 시티가 부산하고 세종만 이렇게 지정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지정이 돼 있죠. 예, 부산은 이제 수자원공사, 한국수자원공사가 시행을 해서 이미 입주가 됐습니다.
예. 네. 네.
이제 가동이 되고 있고, 저희는 이제 LH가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안에 저희들이 디지털 트윈 시티라고 하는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쌍둥이 도시를 구현해서 뭐 행정에 대한 서비스도 빨리 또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준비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뭐 지하화돼 있는, 지중화돼 있는 여러 가지 시설물, 교통, 우리가 도시의 미래에 벌어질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시뮬레이션해서 바로 그것이 도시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들을 잘 하고, 뭐 자율주행차, 앞서 말씀드린 사이버 보안, 드론 택시 이렇게 해서 4차 산업혁명 기술의 테스트 베드 역할, 그리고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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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과제는 디지털 미디어 단지입니다. 뭐 이거는 설명 안 드려도
네. 예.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대통령 공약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국회 세종의사당이 이제 오는 27년에 맞춰서 언론 및 미디어 기업 입주 부지를 좀 마련을 하고, 아니 시민들은 모르실 수 있죠.
예. 넘어가도 됩니다. 예. <laughs> 예. 아니, 뭐, 시민들이 디지털 미디어 만든다는 거 뭐 다 알고 있으니까.
예. 아, 다 아시겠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6대 여섯 번째 과제인데요.
아, 6성급 호텔이라고 했었는데 5성급으로 내렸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5성급부터는 사실은 이제 급수가 이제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6성, 7성 뭐 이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아, 7성급으로 들었는데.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저희의 의지는 이제 5성급 이상만이면 되는데, 호텔을 직접 투자하려고 하는 투자자분들은 생각이 또 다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7성급 하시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 저희들도 뭐 그 행정력을 뭐 동원해서 도와드려서 그런 호텔이 우리 세종시에 오셔서 컨벤션의 기능까지 합쳐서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일곱 번째인데요. 말 그대로 이제 대중교통 혁신입니다.
네.
그래서 교통 신호체계, 광역버스 이미 도입했죠.
오늘도 이거 오늘 또 방송했습니다. 예.
예, 무료 요금 무료화가 이게 복지에 정책이 아닙니다.
음,
예, 대중교통이 활성화돼야 승용차를 덜 타게 나오고 더 나아가서 대중교통 다음 교통수단이 있거든요.
네.
모세혈관 교통수단이라고 자전거, 어울링, 그리고 PM.
<laughs> 예. 예, 예, 예. 연결이 돼야 되니까.
예, 그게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집까지.
예. 그렇죠.
이게 이제 모세혈관 교통인 거예요.
예, 예, 그게 안 되면 집에 가기 힘들어요.
그게 안 되면 힘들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포함하고 또 KTX 신설, 그다음에 우리 대전, 세종, 충북의 광역철도를 조기 착공해서 청주공항이 세종공항으로 좀 이용될 수 있도록 하는 이렇게 가야 된다.
네. 네. 그렇죠. 함께 쓰는 거니까. 예, 예.
네네. 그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앞서 말씀드린 이제 도농 상생 발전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읍 지역은 면 지역은 스위스처럼, 동 지역은 싱가포르처럼 이렇게 잘 키워서 도농이 균형 있는 발전.
음. 아, 예. 음. 예.
뭐 동지역은 국가가 키우고 읍면 지역은 시정부가 키우고 <laughs> 같이 키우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문화 이제 두 번째 이제
아, 드디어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가 나왔네요.
예, 문화예술 도시입니다. 그래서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의 핵심은 우리 금강 수변 관광을 문화 콘텐츠화 시키는 겁니다.
네. 네.
엄청나게 좋은 자원들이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뭐 하늘정원부터 국립수목원, 중앙공원, 호수공원, 뭐 엄청나게 많은 이 자원들을 저희들이 수변 관광을 활용해서 저희들이 반드시 금강 수변 관광 문화 콘텐츠화를 하겠다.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중부권 최고의 정원 관광 도시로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이 부분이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국제 박람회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두 번째 이 이제 국제 금강정원 박람회 그걸 통해서 저희들이 지금 TF가 이제 구성이 됐고요.
네.
내년에 조직위원회 구성을 합니다.
네.
그리고 바로 저희들이 착수를 해서 인증을 받습니다.
네.
국제 인증을.
예.
그래서 국제 공인 인증 받고 2, 3년마다 주기적으로 이걸 개최해서 이 사업을 통해서 저희 자족 기능을 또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저희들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거기에 이제 11대 과제는 문화관광산업 육성입니다. 이게 문화관광 예산을 1,000억 이상 올렸어요.
네. 아주 대폭 증가했네요.
증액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매년 이렇게 1,000억씩 저희들이 1,000억을 달성할 수 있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12대 과제, 문화예술이 넘치는 거리 조성.
네. 네.
이게 문화예술 향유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
문화예술을 통해서 상권 활성화를 하겠다는 게 이게 중요한 과제입니다.
저기 낙화축제 지난번에 갔을 때 난 처음 봤어요.
네.
아, 깜짝 놀랐어요. 예.
굉장하셨, 굉장하죠. 저 또 낙하축제에 그 만드는 기법이 특허로 또 등록이 됐습니다.
아주. 네. 아, 예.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문화 전시 시설을 좀 확충을 해서 우리가 전국 최대의 국립박물관 단지를 조성하겠다.
알겠습니다. 예. 음. 아, 이렇게 되는 거는 우리가 최대인가요?
최대입니다.
아, 예.
최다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어린이 박물관도 이미 지금 조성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곧 개원을 앞두고 있고, 또 국립민속박물관도 뭐 이제 예산이 확보되면 이제 설립 결정은 의지는 있으니까요.
최다, 최대. 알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잘 해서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14대 이제 과제인데 지역 특성을 모티브로 한 문화공간 조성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장욱진 생가복원, 이게 생가복원뿐만 아니라 그 안에 미술품까지 거래할 수 있는 마켓까지 만들어서 저희가 돈이 되는 지역문화 공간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의료복지 세 번째.
아, 가속기 암치료.
네.
저게 뭐 2분, 3분이면은 암만 죽인다고 하니까 지금 그 시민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단순히 이제 암치료 센터 건립에만 이제 저희들이 목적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 둔곡지구에 있는 이제 중입자,
중입자, 중이온.
중이온, 그 다음에 이제 방사광, 이 세 가지의 오창, 둔곡, 그리고 우리 세종이 연결되는 가속기 벨트 산업, 이런 것들이 가장 핵심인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가속기 그 산업을 육성하는 데 핵심이고, 거기에 이제 암치료센터는 중부권 최대의 우리 그 말기암 환자들, 환우들을 위한 치료시설도 갖추겠다, 이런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응급의료센터 확충을 좀 해야 되는데 두 가지입니다.
네.
한 가지는 응급 헬기가 우리가 착륙하고 또 할 수 있는 응급의료센터에 대한 부분을 좀 만들어서 고도화해야 되고, 어린이 전문 응급의료센터 설립이 좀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예, 맞습니다.
어린이가 아주 많습니다, 세종은. 네.
1. 거의 2에 육박하는 출산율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 도시라고도 할 수 있죠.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세대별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요거는 뭐 다 보시면 알겠지만, 가치 있는 소비 그리고 취약계층을 위한 그런 정책적인 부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교육이죠.
네.
교육은 교육 자유특구 지정을 저희들이 추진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교육 수요자에 대한 선택권을 확대시켜주고 세종형 교육 모델, 뭐 국제학교 유치에 반드시 노력을 해서 우리 시에 국제학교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왜냐, 이게 아까 중입자 가속기 이런 게 외국인 과학자들이 많이 옵니다.
네. 네.
그 사람들의 자녀들이 또 공부해야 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세계적으로 19개밖에 없기 때문에 엄청난 기술을 가져오는 겁니다.
글로벌, 예. 예.
예.
그리고 글로벌 청년 창업 빌리지도 글로벌 인재들이 들어와서 창업을 하기 때문에 그들의 또 자녀들이 다닐 수 있는 국제학교, 이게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대학 세종 우리 캠퍼스 있죠. 공동 캠퍼스에 좀 쭉 뭐 충북대부터 충남대 쭉 들어오고, 또 거기에는 또 유수대학 단독 캠퍼스도 유치를 하기 위한 이런 노력들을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고 계속 접촉을 하고 있으니까 빠른 시간 내에 가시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한글사랑 도시인데요.
네.
역시 이제 한글문화 수도답게 한글 문화단지 조성도 하고 한글 특화거리도 만들고, 그리고 세종축제를 한글 문화와 연계해서 더 그 세종축제다운 축제로 좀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종대왕 기념관을 지금 서울에도 있지만 여기도 하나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많아요.
아, 예, 반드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우리가 기념관 박물관 시티.
네. 네.
워싱턴에 가면은 행정만 있는 게 아니라 박물관 투어 하다가 시간 다 보내요.
예. 아, 그러면요. 예, 맞습니다.
좋은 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예. 자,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4대문 건립을 하겠다. 그래서 세종시에 들어오는 관문, 천안에서 청주에서 대전에서 공주에서 들어오는 관문을
네. 네. 자, 이렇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의 정신을 계승한 문으로 상징성을 저희들이 부여하고 한글문화수도 세종시 정체성을 확실하게 이번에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야, 자, 자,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2030년에 세종시 모습이 어떻게 되냐.
예. 예.
인구는 68만, 70만에 육박하고 그다음에 기업체 수는 뭐 한 3만 7천 개 이상의 기업체, 자족 기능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이제 기본적인 부분들이죠.
아, 예. 네, 예.
거기에 이제 보시다시피 병의원, 어린이집도 대폭 확충해서 어린이니까 어린이 도시답게 하고, 또 교육, 또 그 공연, 문화예술 부분도 저희들이 박물관부터 공연장도 이렇게 크게 확대가 되는 모습으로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세종이 미래다. 아, 자, 지금까지, 아이고, 이게 저 미래 전략 비전의 20대 전략 과제를 다 하느라고 힘들었겠어요?
이게 너무 이 키워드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좀 성의 없게 생각하실까?
<laughs> 예. 아니, 전략 과제에 따른 세부 비전은 또 우리 방송을 통해서 이제 공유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예.
아, 예, 예, 예. 이게 한 번에 끝나면 안 됩니다, 이거.
예, 예. 그래서 요 세부적으로 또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가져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죠. 네, 네.
자, 지금까지 우리 그 세종특별자치시의 이준배 경제부시장과 함께 말씀 나눴는데, 오늘은 우리 둘 얘기보다도 뭐 20대 이 전략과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걸 한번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뭐 다음 시간에는 또 구체적으로 한번 나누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